이번 올림픽에서 호평을 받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선수촌입니다. 편안한 숙식은 물론 다양한 편의시설까지 갖춰 선수들의 기량을 끌어올리는 데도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김기태 기자입니다.
평창 선수촌은 각국 선수들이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. 곳곳에는 무료 미용실과 편의점, 의무실, 우체국 등 각종 편의시설도 완비됐습니다. 특히 선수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만든 공간은 단연 인기입니다.
와서 릴렉스도 많이 할 수 있어서 편안하게 좀 쉬다 갈 수도 있고, 구석 가끔 뭐 갔다 보면은 잠도 들거든요. 너무 편안해서. 그래서 약간 컨디션 같은 거 할 때 좋을 것 같아요.
선수촌 식당도 최고 수준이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. 구십이 개국 선수들의 입맛에 맞추기 위해 한식, 양식, 할랄 음식까지 사백 종류가 넘는 칠천이백 인분의 뷔페식이 제공됩니다.
일단 식당 같은 부분에서는 진짜 매 끼마다 너무 맛있게 먹고 있고 전 세계 음식이 다 있어서 뭐 한식뿐만 아니라 양식, 그 뭐 할랄 음식까지 있어서 되게 다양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우리 선수들 대부분은 설 연휴에도 선수촌에 머뭅니다. 사 년을 기다려온 올림픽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기 위한 선택입니다.
우리는 아직 시합이 남아서 어, 아직 포커스를 해야 돼서 뭐 특별하게 하고 할 수 있는 건 없지만 어, 그냥 같이 그 여기 village 푸드코트에서 밥 먹고 그냥 재밌게 지낼 것 같아요.
동계올림픽에 참가한 전 세계 선수들의 꿈이 작은 지구촌에서 무르익고 있습니다. G1뉴스 김기태입니다.